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티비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이일 토요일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물건은 아주 특별한 물건인데요. 어, 지하철 이 호선의 구로 디지, 디지털 단지역이라고 있죠. 네, 구로 디지털 단지역에는 아주 많은, 예전에 구로공단이 있었죠. 그런데 그것이 천지개벽을 했다고 일반, 일반적으로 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현재는 아주 많은, 어, 아파트형 공장들이 입주해 있는데 그것은 우리나라 현재 첨단 산업을 걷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첨단 아이티 기업들이 많이 입주해 있는 곳이 현재 이 예전에 구로공단, 현재의 구로 디지털 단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곳에는 아주 많은, 어, 아파트형 공장이 있는데요. 그 아파트형 공장의 물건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립니다. 근데 그 아파트형 공장이라 해서, 어, 우리가 한, 한 가지 좀 알아두셔야 될 게 있는데, 어, 일반적으로 물론 그런 공장들도 있습니다. 있지만은 아주 많은 수의 아파트형 공장들은 현, 현재 실제로 이용하는 것은 공장의 용도, 그러니까 제조업의 공장의 용도보다는 연구개발 혹은 오피스의 용도로 이용하는 것이 가장 훨씬 더 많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 구로 디지털 단지역에 있는 아주 많은 수의 아파트형 공장들도 그런 경향이 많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물건은, 어, 역시 그 공장 용도보다는 사무실 용도로, 어, 이용하던, 이용했던 그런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르게 말씀드리면 은행 지점으로 사용하던 곳이 오늘 경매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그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관심 있는 분들 잘 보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 경매 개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건 번호가 되겠습니다. 이공이공 타경의 천오백구십구 호가 됩니다. 어, 십이월 십육일 남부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있습니다. 네, 정확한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구로구 구로동 백구십칠 다시 삼십삼 번지 이엔씨 벤처 드림타워 백오 호, 백육 호, 백칠 호 세 개 호가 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지분은 어, 삼십삼 점 사구 평이고요. 건물의 전용 면적은 백삼십사 평 정도 됩니다. 사백사십이 점 팔팔 제곱미터죠. 이천칠 년도에 신축된 건물이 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육십일억 팔천만 원이 됩니다. 그런데 현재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팔십 퍼센트인 사십구억 사천사백만 원이 현재 최저가격이 됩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농협의 근저당이 되겠습니다. 이천오 년 사월 육일이 되겠고요. 농협, 농협에서 삼십억 원을 청구한 그런 임의경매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점유자는 미상이고요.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가 되니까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지목은 공장용지가 되겠죠. 아파트형 공장입니다. 지역은 준공업 지역이 되겠고요. 어, 최고높이 제한구역, 기후환경보호구역, 대공방어협조구역, 국가산업단지 등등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건물은 이미 이 집합건축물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크게 중요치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사백오십일만 이천 원이 현재 공시지가가 됩니다. 네, 특별조건은요. 일괄 매각이고 백오 호, 백육 호, 백칠 호 세 개가 나란히 있는데 모두 다 합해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위치가 어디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보면요. 네, 이곳이 현재 구로 디지털 단지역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앞에 있는 아주 많은 수의, 여기가 이제 구로공, 구로공단이었죠. 많은 수가 거의 대부분이 천지개벽을 해서 했다, 이 정도로 되어 있고요. 이곳은 아주 그 우리나라 디지털 뭐 국가산업단지 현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형 공장이 엄청 모두 다 아파트형 공장으로 거의 채워져 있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되지 않을까, 그럴 정도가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여기에 있는 물건의 일 층이 되겠습니다. 일 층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곳에 음, 한번 음, 로드뷰를 통해서 이곳의 모습은, 외부 모습은 어떤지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곳이 되겠죠? 네, 모두 다 아파트형 공장이 되겠습니다. 좀 더 앞으로 가보면요. 현재 보이는 이 건물이 오늘 추천해드린 물건입니다. 이 건물이 일 층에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이 건물이죠. 이 건물의 일 층에 있다. 네, 이 건물의 일 층이 되겠습니다. 일 층에 여기 보면 음, 농협은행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농협이 지점으로, 어, 영업점으로 사용하던 곳이 지금 현재 경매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주위는 이렇게 모두 다 아파트 공장으로, 어, 첨단 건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아주 잘 꾸며져 있는 곳이 이곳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전체적으로 어, 위치와 이곳의 분위기를 살펴봤습니다. 네, 그러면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에 봤던 모습 그대로죠? 네. 네, 이 건물의 일 층의 main entrance, 메인 주출입구가 되겠습니다. 네, 현재 이곳은 이렇게, 음, 은행의 지점으로, 어, 영업점으로 이용되고 있었습니다. 점포 이전을 했나 보네요. 그죠? 네, 일 층의 로비 부분이 되겠고요. 네, 외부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간판도 있죠? 네, 이쪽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외부 모습이 되겠습니다. 주위 모습이죠. 어, 아주 첨단 도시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이 되겠고요. 네, 전체적으로 봐서 백오 호, 백육 호, 백칠 호 이 세 개가 모두 다 이번에 한 번에 경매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세 군데를 다 은행, 은행, 은행 영업점으로 이용하고 있었죠. 최고 좋은 곳이 되지 않을까. 실제로 내부 모습은 이렇다고 현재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은행의 영업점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이용되는 되던 곳이 현재 경매로 나와 있습니다. 네, 주출, 은행의 출입구가 되겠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위치가 되겠고요. 네, 구로 디지털 단지역 여기 있습니다. 앞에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구로 디지털 단지역 앞에 있는 음, 은행 지점으로 이용되고 있던 그런 일 층의 음, 아파트형 공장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만 마치고요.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좋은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